또 좀 뛰어다니다 보니까 다리가 좀 아팠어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혹시라도 지나가시는 분들 계시면 저는 솔직히 살림하는 사람들이 뭘 알아요. 지금도 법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라. 근데 선과 악은 알고 진짜와 가짜는 알거든요. 아시죠? 우리는 뭐 때문에 왔어요? 거짓 때문에 왔잖아. 가짜 때문에. 질서를 어기는 인간들 때문에 왔잖아요. 김명수가 어떤 놈인지 판사 새끼가 어떤 놈인지 우리가 뭐 얼굴 볼 일이 평생에 한 번이라도 있어요? 없어. 없단께. 그럴 일이 없어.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착한데 뭐 때문에 여기 와갖고 판사들한테 앞에 앉아갖고 망치질하는 거 쳐다볼 이유가 없다니까요. 예, 근데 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나와 있냐고. 다 지금 저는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생각도 없이 광화문에 한번 나와봤더니 대한민국이 이렇게 빨갱이 나라고 사기꾼들의 거짓말쟁이 가는 데마다 아주 시뻘겋고 징글징글한 아주 거지 벌레 새끼들만 기어다니는 그걸 몰랐잖아요. 특히 이 전라도 사람들은 지금 전라도에서 안 살아도 도시에서 나와서 살아도 김대중이란 민주당 그 시뻘건 빨갱이들한테 뼛속까지 그냥 이렇게 스며들어서 살아서 그냥 민주당밖에 모르고 살았죠. 당연히 그냥 사람도 안 봐. 이 멍청한 것들이 나부터도 민주당만 쳐다보고 앉아있는 거야. 민주당이 뭔디? 자유가 없는 민주당은 민주당이 아니잖아요. 자유민주당 하면 내가 뽑아주지. 근데 민주공화당으로 가고 있잖아요, 지금. 자, 그래서 나는 여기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이 사람, 이 사람. 씨발, 지 새끼만 새끼요? 지 손주만 손주냐고. 왜 나라에 돈을 잔뜩 갖다가 쳐. 아니, 공간은 잠깐 지 살다 나오라는 집이지 영원히 살으라는 집이 아니잖아. 우리가 빌려주는 집 아니에요? 아, 우리가 빌려준 집인데 지가 뭐 때문에 우리 돈 맘대로 갖다가 염병하고 여기저기다 수영장 만들고 처발라고 지 손주 새끼 살으라고 거기다가 그 돈 처발르고 염병에 좀 있으면 기어 나올 놈이. 그건 안 되지. 그럼 그 돈 어디서 받아 우리가? 빽다구라도 갈아서 받아야지 개새끼한테. 그럼 그리고 지금 겁나게 날도 잠도 못 자고 깝깝한 이유가 뭐냐면 참 선량한 우리 국민들은 지나가다 침 한 번만 맞고 급해갖고 저기서 오줌 한 번 쌌다면 경범죄네 무엇이네 침 뱉었네 뭐 경찰을 지그들이 잘못해서 넘어져도 밀었네 때렸네 하고 응? 법원에 뭐 갔다가 신고하네 판사한테 안 치네 염병하는 협박질은 존나게 하면서 지그들은 숨 쉬는 것 자체도 마저 뒤져야 될 놈들이 숨 쉬고 앉아갖고 공기는 우리보다 더 좋은데 앉아서 청정기 제일 좋은 놈 틀고 앉아갖고 우리 국민들은 이런 세상에 이 더러운 공기 마시면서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지금은 안에서 그 염병하고 자빠졌잖아. 우리 돈 갖고.
응? 그러면서 망치질을 잘해야 된다께. 씨발놈은 망치질을 잘 배웠어야 될 거 아니야. 판사가 되려면. 아, 제대로 때리란께 왜 여기 때리고 저기 때리고 화장실 가서 벽 때리고 씨발 방에 가서 방구석 때리고 염병하고 자빠졌냐고. 응? 내 말이 틀려요? 그러면 정경심도 갖다 잡았으면 후딱후딱 얼렁얼렁 해갖고 감옥에다 제대로 10년, 20년, 30년 때려갖고 얼렁얼렁 쳐 갖다 쳐 넣고, 응? 조국이도 잘못했으면 빨리빨리 얼렁얼렁 해야지. 난 무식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게 제대로 용어를 쓸지는 몰라요. 네, 판사는 알고 변호사도 알고 검사는 알아. 그럼 솔직히 말해서 윤석열 검사도, 윤석열 검사도 우리가 솔직히 진짜 3년 전, 그 2년, 3년 전 얘기를 하면 다 갈아 먹어불고 싶은 인간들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안 그래요? 그렇지만 그 사람도 눈구녕이 잘못되고 귓구녕이 잘못돼서 속았던 거야. 그래, 이제 문재인이가 저렇게 간첩 새끼가 앉아있다 본게 아무리 봐도 아니거든. 자기도. 아무리 봐도 아니잖아요. 우리같이 무식한 엄마, 우리같이 법에 대하고 무식해 아무것도 모르는 엄마들이 나와서도 아니 질서가 망가진 것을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눈구녕 감고 귓구녕 막고 이지랄하고 자빠져갖고 모르는 척하고 자빠져서 딴짓거리를 하고 방치를 또 망치를 아무데나 뚱뚱 두드려갖고 저 염병을 해놨잖아요. 그래, 그거라니까. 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여기를 왜 왔어요? 여기 왜 왔어? 그러지. 욕도 아까, 욕도 아까. 솔직히 욕도 아까요. 저거는 솔직히 저것들은 빨갱이도 아니야. 저런 것들은 아니요. 양아치도 욕해. 응, 생양아치, 생양아치. 양아치들한테도 맞아 뒤져, 저런 것들은. 양아치도 그런 짓거리는 안 해요. 나라 돈도 함부로 안 처먹어. 뒤지니까. 근데 이것들은 문재인이 간첩 새끼가 대통령으로 쳐 안 쳐 나갔고 그 백을 믿고 연병을 해. 왜? 대통령이 존나게 비리가 많고 간첩 새끼고 진짜 죽여야 될 놈이 문재인이거든. 그러니까 지그들이 망치질 좀 잘못하고 아따 씨 이 정도는 그냥 가 이렇게 해도 문재인보다는 100배 1000배 제가 약하거든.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지랄해도 대통령보단 나서 이거요. 결국은 그거라니까. 우리 무식한 사람은 아무리 봐도 그것밖에 안 보여. 지금 대한민국은 어쨌든지 법과 질서가 완전히 그러지 빨갱이들한테 씹어 돌려 먹어갖고 쓸모가 없어요. 우리나라 법은 법이 아니에요. 지그들이 그냥 갖다 걸면 법이야. 어쨌든 내일 저기 대표님 말씀드리니까 내일은 또 빨간 날이라고 연병이네. 지금도 논가 봐. 우리는 놀도 못하고 나와 자빠져 있어. 지금은 또 내일 빨간 날이라고 논다고 해. 판사들이 또 모레 이제 그것도 좀 일찍 좀 하면 얼마나 좋아? 뭔 연병하고 낮에는 자빠져 있다. 오밤중에 1시 2시 요럴 때 꼭 그렇게 연병을 한다.
그러니까 문희상이도 봐봐, 어저께 아니 낮에 먹을 건 낮에 염병하고 이 잡고 자빠져 앉아있다가 왜 밤중에 꼭 염병하냐고. 어른들 잠도 못 자게. 밤새 눈구녕 뒤집고 잠도 못 잤잖아 우리. 뭔 일 날까봐 밤새 잠도 못 잤잖아 나도. 미쳐버려. 내가 목이 좀 이렇게 잠을 자서 좀 피로가 가라앉아 이 목이 조금 쌩쌩해져 갖고 여기 나와서 얘기도 하고 노래도 한마탕씩 하고 갈 것인데 말도 힘을 막 가슴에서 줘야 나온다니까. 이 정도로 심해. 어쨌든 이 새끼는 잡아 죽여야 되겠죠. 야, 대한민국에 있는 그러지. 갈아도 아까워 언니. 갈아도 아까워. 믹서기 아깝고 전기요금도 아까워. 저런 것들은 일단 끌어내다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작신작신 발로 밟아줘야 돼. 일단 풀어줘야 되잖아. 풀어야지. 그냥 빽다구가 능신능신 해질 때까지 풀어줘 버려야 된다니까. 그 다음에 이제 빨대 대고 쪽쪽 빨아먹어 버려야 돼. 자, 일단 우리가 구호 한마디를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뭐라고 외칠까? 죽여버려, 삶아버려, 씹어버려. 마음에 든 거 씹어버려. 자, 김명수를 비롯한 대한민국의 판사들은 정신 차려라! 그리고 제발 두 번 세 번 나서 이 엄마들 언니들 힘 빼게 만들지 말고 조국이를 구속하라! 조국이를 구속하라! 망치질을, 진실의 망치질을 똑바로 해라! 질서가 망가졌으니까 똑바로 해, 개자식들아. 씹어서 진짜 쳐 갈아서 내가 마셔버려도 시원찮을 놈 새끼. 알았냐? 명수야! 나도 손주가 6마리 있어! 내 손주도 귀해, 이 개새끼야! 이 판사 새끼들아! 이 빨갱이 새끼들 판사에 앉아갖고 염병을 하고 앉아갖고는 이 씹어 잡아 돌려 먹어볼라니까. 예, 억울하면 나와서 너희들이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해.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 좀 하라고. 나도 돌아와서 장사도 하고 싶고 할 일이 너무 많아. 손주들도 보고 싶어 죽겠어. 그러니까 얼렁얼렁 내려오고 이 씨발 새끼들아 망치질 똑바로 해라. 알았냐? 낙지로다가 목구멍을 쑤셔서 다 죽여버릴라니까 이 나쁜 놈 새끼들. 여러분, 우리 힘내요. 대한민국 엄마들 힘내서 우리를 비웃던 저런 사람들한테 나중에 떡해서 돌립시다. 우리가 이겼다고. 지나가다가 내 노래소리 듣고 또 목포에서 또 가수 온 것도 눈치 까면 안 돼.
이래봬도 가수여. 목은 좀 셌어도 안정권이보다 더 잘할 수도 있어. <laughs> 진짜요, 엄마. 아따, 안정권이보다 더 잘해, 내가 노래는. 연륜이 쪼까 있잖아. 오늘 사실 우리 기분은 많이 나쁜데 우리도 웃을 때는 웃어야지. 춤춰, 춤춰. 명수야, 보고 있냐? 빨리 내려와라. 이리 나와봐. 아야, 울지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고갯길 주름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우리 엄마 너무 그리워. 적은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엄마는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우리 엄마 한숨이었소. 2절까지 하라고? 아가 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고갯길 주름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우리 엄마 너무 그리워. 적은 목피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들 어머니들의 한숨이었소.
풀피리 꺾어 불던 슬픈 곡조들 어머니들의 통곡이었소. 명수야! 대한민국 어머니들이 통곡하고 있다, 이 개자식아! 당장 나와! 망치질 똑바로 해! 감사합니다.